한화이글스 김서현 프로 데뷔 첫 피홈런. 한화이글스의 김서현 선수가 데뷔 첫 홈런을 맞았습니다. 엔씨의 오영수 선수에게 맞았죠. 투런포를요. 뭐 이렇게 맞으면서 크는 거죠. 뭐 프로와서 홈런 하나도 안 맞을 수도 없는 일이고. 근데 오늘 김서현 선수의 컨디션이 안 좋아 보였어요. 직구 구속이 거의 백오십일, 백오십이 이래서 백오십사도 나오긴 했지만 음, 거의 백오십일, 백오십이 그랬고, 확실히 컨디션이 문제 있는 거 아닌가 오늘은 그렇게 보였고, 항상 좋을 수는 없죠. 예, 선수가 문제라면 컨디션 나쁜 선수를 내보낼 수밖에 없는 하나의 현실이죠. 한화가 요즘 심각하죠. 채은성과 노시환이 시즌 내내 좋을 수는 없어요. 예, 이 두 선수가 뭐 번갈아 가면서 나쁠 수도 있고 한꺼번에 나쁠 수도 있는데, 이 두 선수가 나쁠 때에 나머지 선수들이, 선수들이 뒷받침을 해줘야 하는데, 타자들이 다른 선수들은 항상 안 좋아서, 예, 거기에 불펜이 잘 막아주는 날은 그래도 해볼만 한데 그런 날도 별로 없고, 뭐 롯데는 십일 년 만에 칠 연승인데요. 한화는 언제 이런 연승을 할런지, 예, 이런 소식을 저도 전했으면 좋겠네요. 한화 팬들에게. 예. 오늘 김서현 선수는 홈런 맞았지만 뭐 그러면서 크는 겁니다. 뭐, 아, 전혀 안 맞는 선수도 어, 그런 선수가 어디 있어요. 예. 오늘 좀 웃긴 게 홈런 <laughs> 맞을 때 딱 치니까 <laughs> 점프해서 잡으려고 살짝 뛰는 거. <laughs> 예. 그게 원래 이 선수 뭐 성격인지 뭔진 모르겠지만 하여튼, 아, 그게 저는 좀 웃겼어요. 그 화면을 보면서. 예. 이렇게 크는 겁니다. 뭐 홈런 맞았다고 뭐 기죽지 말고, 예. 차라리 볼넷 하는 것보다, 어, 잘 던져서 그렇게 맞는 게 나아요. 예. 뭐 많이 맞으면 안 좋지만. 예. 화이팅!